지금 팔 아픈 데가 이렇게 지금 찍어보면 이렇게 까뭇까뭇합니다.
예, 예. 예.
예, 속에 이렇게 상당히 나쁜 것들이 있는 거예요.
예.
오늘 금침을 맞으셨기 때문에 이 안에 연골이 다시 생겨납니다. 재생이 돼요.
예.
예. 뭐 지금
아주 느낌은 좋습니다.
예.
아까보다는 많이 편하고
예.
좀 활력스럽고 좀 여기 시원하다는 느낌이 듭니다. 어깨 쪽에.
예. 그 다음에 발도 한번 일어나서 보시죠. 예.
아까 그 밑에 좀 이렇게 좀 볼록하게 올라온 느낌이 아까보다는 한 정말 반틈도 좀 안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예. 아, 예. 족저 근막염입니다. 그게.
예.
예, 예. 예, 우리 저 교민 회장님.
예.
오늘 침 맞은 소감을 그대로 한번 말씀해 주시고, 세계인들이 좀 볼 수 있도록 영어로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우선 한국말로 어깨가 많이 좋아졌고, 발바닥에 제가 좀 뭐가 좀 티나온 것처럼 그랬었는데 그게 한 반 이상 지금 괜찮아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I was very miracle the treatment for Dr. Beck. I was very painful my shoulder, and I cannot move too much and up and down, and especially in the bar. But now it's a little bit press is the rightly. I can move the easily than before. It's very feeling good. My feeling is very fresh, and my feet is the some of feeling put something put my feet. So I'm very difficult work sometimes, but now is the pressure is some little bit lower than before. So I was very good for working now. Thank you very much for Dr. Beck. Thank you.
아이고, 나 회장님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금침으로 시술을 했기 때문에 예, 제가 여기서 치료를 끝내고 가더라도 지금 금이 8대가 들어 있습니다.
예. 예.
평생 동안 아마 오늘 맞은 자리는 그냥 영구 완치될 겁니다.
예,
예, 다른 곳이 또 아픈 증상이 생기면 그때는 또 찾아서 맞으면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나 회장님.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